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어저께 낮에 한 11시 정도까지 주가 차트를 보다가 11시쯤에 이제 외출을 하면서 씨젠에 대해서 이제 장중 흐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어제 봤을 때 마이너스 한 2,000 몇백 원까지 보고 이제 제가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결국 어저께 좀 많이 빠졌네요. 8% 빠졌으니까 10,000원 넘게 빠졌네요. 자, 여러분 씨젠이 한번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씨젠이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어땠나요? 주 단위로 한번 볼까요? 네, 주 단위로 한번 볼게요. 주 단위로 한번 보면은 예전에 물론 4만원, 5만원대에 갔었어요. 갔었지만 코로나 이전, 코로나가 2월, 1월 우리가 구정 때 이후에 이제 급격하게 들어왔으니까 2월 한 중순부터 봅시다. 자, 2월 중순부터 보면은 이 종목이 4만원 이하, 잘해야 4만원, 3만원, 2만원 그 사이에서 대부분 움직였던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이때 이제 이 업체의 주력 종목이 있었죠. 그 주력 종목이 이제 가치가 지금 상당 기간 몇 개월간 이게 작년 한 5월부터 계속 이 가격대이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계속 요 가치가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예? 그쵸? 근데 이제 코로나가 발병하자 이 업체가 이제 빠르게 태세를 전환했죠. 식약처에 빠르게 승인을 받아가지고 코로나 진단 시약을 남들보다 이제 다른 경쟁업체보다 선제 공격한 거죠. 선제 공격해가지고 이제 먼저 뛰어들어가지고 빠르게 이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중국에서 우리나라 코로나 넘어서 이렇게 유럽, 미국, 아메리카 대륙으로 막 확산되면서 순식간에 이제 3월, 4월에 이제 글로벌 시장에 확산됐죠. 자, 이제 그러니까 3월, 4월, 3월하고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 4월 중순 요 두 달 동안 이제 피크였던 거죠. 이제 4월 한 중순 넘어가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코로나가 글로벌 전체에서 이제 조금씩 많이 이제 줄어드는 추세였고, 자, 그러면 요 두 달 동안 이 업체가 한 엄청나게 막 기사가 계속 나왔어요. 이제 수출된다는 소식이 계속 기사가 나오니까 이제 그 수출 실적이 계속 주가에 반영된 거예요. 그래서 한 4만 원 정도, 한 3만 원, 4만 원 하던 게 급상승했죠. 얼마까지? 최대 이제 3월 23일 날 14만 1,400원까지 찍었어요. 장중에. 네. 그리고 이제 장중에 14만 1,400원 찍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제 큰 매도세가 나와가지고 이제 쭉쭉 빠져갖고 이제 제자리를 찾아갔죠. 이게 이 찾아간 이유가 결국은 다른 거 아니에요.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유럽도 잡히고 코로나가 이제 남아있는 게 미국하고 미국은 이제 마스크를 안 쓰는 희한한 게 있어가지고 미국이 이제 계속 그 세계 시장에서 가장 큰 피해 국가가 됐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브라질이 좀 다시 좀 많이 환자가 생겼고, 그 뭐 유럽이나 이런 쪽, 영국 빼고는 이제 막 이탈리아 뭐 이런 데 다 좀 잡혀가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진단한 사람들은 거의 다 진단했고, 할 필요량은 이제 새로 이제 그 만약에 우리나라처럼 이태원에서 새로 발발한 것처럼 새로 좀 진단이 더 필요한 부분이 생겼을 때 그때 이제 그 수요가 이제 남아 있는 거죠. 미국하고 뭐 브라질 쪽 이런 쪽으로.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아무리 이렇게 이 코로나가 완전히 그 3월 달 정도처럼 이렇게 다시 확 살아나지 않는다면 이제는 좀 그 수요가 줄 수밖에 없어요. 진단 키트하고 진단 시약 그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 이제 자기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네? 사실 이게 이 업체가 이렇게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그 누구나 인정하잖아요. 코로나 진단 키트 그거 수출한 것 때문에. 그죠? 그러면은 코로나가 이제 결국은 코로나라는 그 수요, 그 특수성 때문에 올라온 거예요. 14만 1,400원까지 제 고점. 그럼 이게 줄줄 내려왔어요. 내려오다가 이게 10만 원 이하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제자리 찾아가는 거예요. 10만 원 이하까지 내려왔다는 거는 이 코로나 진단 키트를 제외한 이 업체의 그냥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10만 원이 안 넘는 적정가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게 그냥 뭐 이게 10만 원대 밀린 건 아니겠죠. 그죠? 이하로. 근데 이제 어쨌거나 4월, 뭐 5월이 거치면서 다시 이제 그 코로나가, 미국이 코로나가 여전하다, 뭐 또 뭐 중국에 재발 환자가 나왔다, 뭐 이런 소리, 또 브라질에 또 항생하다, 우리나라도 다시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나오니까 그 수요 기대감에 다시 이제 상승했고, 그러다가 엊그저께 실적 발표하면서 이제 상한가 갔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이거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이거 투자 주체를 한번 볼게요. 투자 주체. 투자 주체를 보면은, 어제 외국인이 팔았죠. 38,000원. 기관이 32,000주 샀어요. 자, 그러니까 외국인이 판 물량이 더 많아요. 기관이 산 물량보다. 개인은 이제 매도했어요. 개인은 상한가 가던 날부터 매도했어요. 그 전날 30만 주 매수했다가. 자, 기타는 뭐 나머지 자, 여기서 한번 우리가 이게 좀 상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적을 한번 봅시다. 누적. 자, 누적은 이제 외국인은 계속 그 누적이에요. 누적을 하오다가 이제 상한가 가는 날 전날 15만 2천 주, 그러니까 매도량을 줄인 거죠. 누적 매도량, 전체 매도량에서 누적 매도량을 이제 줄인 거죠. 그죠? 예, 48만 8천 주에서 15만 2천 주니까, 그러니까 대충 보이죠. 어느 정도 매수를 했는지. 네. 방향성이 매도 방향성이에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5월달 들어서 봤을 때, 네, 4월 말부터 방향성이다가 이제 실적 발표한 날 좀 샀다가 다시 또 이제 그 매도세로 전환한 거죠. 자, 기관은 이제 반면에 이제 꾸준히 4월 말부터 꾸준히 이제 매수량을 늘려왔어요. 매수량을 늘려왔고, 개미는 이제 외국인하고 방향이 비슷하죠. 외국인하고 이제 그 4월, 5월 8일부터 이제 그 전에는 계속 매수를 해오다가 5월 8일부터 계속 매도세로 들어간 거죠. 네. 개인은 이제 매도량을 늘린 거죠. 근데 요 기가 5월 달만 놓고 봤을 때는 개미가 승리한 거예요. <laughs> 개미가. 그쵸? 왜냐하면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 흐름을 봤을 때 5월 달만 놓고 봤을 때 88,000원에서 11만원, 12만원까지 갔으니까 이 개미가 승리한 건데, 문제는 이제 개미 투자자들도 이 손맛김이 굉장히 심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선택을 잘한 사람들은 샀다가 이때 샀다가 이제 이때 다 던진 거고, 가격 올라가면서 이제 분할로 매도한 거고, 이때 이제 그 새로운 개미들이 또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추격 상수. 자, 어제 그 장중 한번 거래를 한번 볼게요. 자, 어제 장중에 초반부터 93,000, 아니, 9시 반부터 외국인이 팔기 시작했어요. 58,000주. 네? 10시에 86,000주. 네, 보이시죠? 네. 11시에 10만 주, 1시 10분에 14만 주, 2시 반에 16만 주 가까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장 초반부터 계속 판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초가는 굉장히 어저께 12만 9천 원, 12만 9,300원 시작했잖아요. 종가보다 한 2만 원, 어우, 이 뭐야. 시가가 12만 9천 원이면 10만 4천이면 거의 2만 한 9천 원 정도 시가보다 내려왔네요. 그러면은 어제 종가에서 12만 9천 원, 아, 참. 해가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랄까, 개인 손맛김이 엄청 활발하고, 그러니까 어제 장중 시가에 그 매수했던 그 개미가 엄청 많다는 것 밖에 엄청 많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은 개미하고 기관이겠죠.
그 사람들은 지금 현 상황에서는 물린 거죠. 네, 물려 있는 상태고, 이게 좀 시가 찍자마자 이제 9시 반부터 외국인이 팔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계속 그 태세가 전환된 것 같아요. 그리고 10시까지만 해도 외국인이 팔 때 기관은 샀어요. 네, 기관 사고 기타도 사고. 근데 이제 외인 물량들이 워낙 크고 매도 물량이 크고 이제 주가가 마이너스로 전환하니까 이제 기관도 이제 할 수 없이 팔기 시작한 거예요. 기타하고 기관도 점점 매물을 늘려나갔죠. 자, 이제 그 어제 장중에 했던 그 기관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매도했어요. 매도했는데, 자, 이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기관에서 상세를, 투자자 상세를 한번 볼게요. 자, 기관 중에서 누가 샀냐? 오로지 금융투자 하나만 샀어요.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보면 금융투자 여기 10만 4,180주 하나만 샀어요. 자, 나머지 기관들은 다 팔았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기관 다 떠진 걸 다 팔고, 그러니까 쉽게 해가지고 기관이 외국인도 팔고 개인도 팔았는데, 이 기관 중에서도 금융투자 한 곳이 나머지 모든 매도한 세력들의 물량을 다 받고 거기에다 플러스 32,000주를 더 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걸 끌어온 것도 대체로 보면은 물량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상한가, 엊그제 상한가 갔을 때부터 흐름을 봤을 때 금융투자가 이제 들어온 거죠. 그러면은 금융투자가 이게 앞으로 상승이, 코로나가 이제 물론 코로나가 앞으로도 더 계속 발생하느냐, 많이 발생, 창궐하느냐 아니냐가 중요한데, 만약에 코로나가 이제 또 추후에 잠잠해진다면은, 주가 방향은 이제 아래로 이제 방향을 잡겠죠. 당연히. 뭐 2분기 실적 얘기하지만 코로나가 이제 그 지금 아무리 새로 환황이라 할지라도 그 3월, 3월, 4월 그때보다는 못하겠죠. 그죠? 그리고 1, 2, 3월 1분기는 발표됐고, 이제 3, 4, 5, 6, 아니 3, 4, 5, 뭐 4, 5, 6 그 실적이 이제 2분기 나오는데, 1분기 2, 3, 4, 1, 2, 3보다 뭐 글쎄요, 뭐 비슷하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지금 현 시점으로 봤을 때 뭐 덜 나오거나 할 겁니다. 뭐 제가 봤을 땐 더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고, 그리고 이제 금융투자가 얘네가 잘못하면은 이게 개미들이 추격 매수 들어오잖아요. 추격 매수 들어와가지고면은 추격 매수세가 많이 붙으면은 금융투자하고 외국인한테 뒤통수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만약에 개인이 매도로 크게 매도 나온다, 크게 매도 나온다 이러면은 금융투자, 기관 중에서도 금융투자는 아마 더 계속 살 수 있어요. 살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잘 판단하셔가지고 좀 냉정하게 보셔야 돼요. 내가 주주라, 내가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이걸 냉정하게 봐야 돼요. 왜냐면 내가 아무리 그걸 부정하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이 전부 내 생각과 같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이 상황들을 면밀히 분석해가지고 면밀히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수급이라는 게 그 어떤 그 상황을 뒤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가는 수급이 제일 1순위예요. 모든 재료는, 아니 수급은 모든 재료에 앞섭니다. 그쵸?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냐면 재료가 아무리 안 좋아도 특정 세력이 그거를 집중 매수하고 끌어올리면은 끌어올려진다는 얘기죠. 이 상한가 갔을 때처럼. 그러니까 실적 발표날. 그러니까 금융투자가 상한가 가는 날 19만, 20만 주 가까이 매수하고 어제도 10만 주 넘게 매수했다는 거는 금융투자의 움직임이 월요일날 중요할 수 있다는 이 얘기죠. 자, 만약에 어제처럼 외국인하고 기관이 뭐 개인이 보험, 투신, 사모 다 판다 치더라도 이 기관 중에서도 금융투자가 얼마나 이걸 바치고 얼마나 이 매도량보다 더 많이 사느냐, 그리고 개인이 만약에 월요일날 추가 매수세를 얼마나 더 들어오냐, 이거에 따라서 주가가 판단되는데, 외국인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매도로 방향을 잡은 것 같아요. 어제 움직임을 봤을 때. 월요일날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강한 매수세가 안 나오면은 하락합니다. 하락하는데 강한 매수세가 나올 만한 뭔가가 없어요. 뭐 2분기 매출이 지금 반영될 이유가 없죠. 그죠? 2분기 매출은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한 며칠 전부터 오를 수는 있지만 2분기 실적치가 1분기 실적 발표하는 날 굳이 반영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저는 그런 거 잘 못 봤어요. 뭐 2분기 기대감, 뭐 글쎄 기대감? 뭘 기대? 그러면은 오늘 어저께 하락할 이유가 없었죠. 2분기 실적 기대감 때문이라면, 그죠? 계속 올라야 되는 건 정상인 거죠. 어제도. 뭐 하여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분석만 하는 거고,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게 쭉 보다가 뭘 하나 봤냐면은 여러분, 씨젠 한 계좌에서 2.34% 순매수, 그래갖고 투자 주의 종목이 지정됐다 이거예요. 한국거래소는 씨젠이 한 개인 투자자의 특정 계좌에서 전체 상장 주식수 2.34%에 해당되는, 굉장히 많네요. 순매수가 나와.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한 개인이, 예? 61만 주 순매수했대요. 그러니까 거의 한 800억 원 정도 종가 기준으로. 자, 이 정도면은 이게 주가의 시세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한테 이런 것도 좀 봐야 돼요. 봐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좀 뭐랄까 좀 주의 깊게 대응해야 될 종목인 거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번 뭐 차트를 쭉 보시면은, 좀 더 보시면은, 일별 차트를 쭉 보더라면은 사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제가 어저께 보니까 이 씨젠에 대해서 분석한 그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이러 보니까 이제 차트 가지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거는 차트가 물론 하나의 그 이제 영향을 미치는, 주가 예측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긴 하지만 이게 절대적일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종목 같은 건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이 업체가 코로나가 사태가 없는 상황에서 이 정도로 매출이 그 정도로 크게 나오고 이랬다면은 차트의 움직임 또 이런 게 좀 중요도가 높아지겠지만, 지금은 사실은 이게 오른 게 만약에 이때 코로나가 사태 발발하기 전에 만약에 뭐 차트 분석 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는 무의미한 거죠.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누가 이게 코로나가 발생해갖고 이게 차트가 무의미해질 정도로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갈 줄 이걸 분석하겠어요. 그러니까 차트는 말 그대로 지나온 과거, 예? 지나온 주가 흐름을 가지고 그 주가 흐름의 점을 연결해서 선을 만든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랬으니까 뭐 어떻게 예측할 수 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일 때나 가능한 것이고, 이게 씨젠처럼 뭐 그런 걸 무시할 정도로 급등해가지고 이렇게 쫙 치고 올라갔다는 거는 뭐 이게 이제 사실은 그 코로나가 이제 계속 유지되지 않는 한은 그냥 단발성인 거죠. 단발성. 예? 단발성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주가 제자리 찾아옵니다. 이거 코로나가 계속되지 않는 한은 제자리 찾아오는데, 저는 사실 이 내려왔던 가격 있잖아요. 8만원 선, 여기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를 제가 적정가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가 있는 분들도 모르겠어요. 제가 2분기까지 뭐 실적이 좋게 나오면은 뭐 유지가 될 수 있겠지만, 이 가격 10만원 이상의 가격대가 만약에 코로나가 이제 점점 줄어든다 이러면은 이제 결국은 여기 못 넘죠. 내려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잘못하면은 그 아까 얘기한 금융투자한테 개미들이 잘못하면은 뒤통수 맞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좀 조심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어요. 네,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상한가 갔을 때 어제 시가에 그때 들어간 개미들이 추격 매수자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왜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냐 하면은 거래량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거래량 그 전까지 400, 상한가 하기 전까지 400만 주, 600만 주, 200만 주, 뭐 300만 주 이 수준이었어요. 근데 상한가는 얼마였어요? 1900만 주. 거의 2000만 주잖아요. 4, 5, 20, 거의 5배. 그죠? 어제도 거의 4배, 1400만 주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말하면은, 손바뀜도 활발했고, 그 추격 매수자도 엄청 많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주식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추격 매수, 뇌동매매 조심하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한 템포 늦추세요. 막 오른다고 해갖고 어떤 종목이 무조건 뛰어들지 말고 한 템포 늦으세요. 늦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들어가야 말아야 되나 조금 분석해요. 그 분석하는 도중에 이 종목이 내려왔다. 내가 만약에 어제 같은 경우에 만약에 12만 원에 딱 봤어. 그리고 내가 들어갈까 말까 고민해. 한번 살펴봐. 이게 들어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살펴본 도중에 살펴보고 난 다음에 딱 봤는데 내가 그 전 가격, 내가 봤을 때 가격보다 내려와 있어. 그러면은 그게 뇌동매매 아니잖아요. 추격 매수도 아니고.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걸 이제 뇌동매매, 추격매매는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막 오르니까 야, 좀 이따가 좀 조금 늦으면은 내가 못 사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가 살려는 가격보다 더 위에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 때문에 막 사는 거예요, 그냥. 그죠? 그러니까 이거 매수할 때 뇌동매매, 추격매매 같은 거는 좀 이렇게 아무리 많이 오르더라도 안 보는 게 좀 좋아요. 저는 이게 씨젠이 지금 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저거 말고는 그 코로나의 특수성 말고는 다른 걸로 설명하기 어려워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 업체가 뭐 어떤 업종을 가지고 있건 어떤 주력 종목이건 떠나가지고 어쨌거나 이 3, 4만 원대부터 14만 원까지 올라온 거는 이건 결국은 절대적이에요. 코로나 그 진단 시약, 진단 키트하고 그 장비가. 그죠? 그러면은 그 상승 원인이 거기가 절대적이라면은 그 원인이 소멸되면은 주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씨젠에 대해서 이제 어제 쭉 살펴보니까 뭐 의견들이 분분해요. 분분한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차트로 설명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이 종목은 그냥 어쨌거나 이 가격이 이렇게 급등한 이유가 단발성일 수 있는 그 코로나 재료 때문에 실적이 급격히 좋아져 가지고 뭐 작년 한 해 벌었던 소득을 뭐 이익을 다 냈다 뭐 이런 소리까지 나올 정도니까 사실 큰 성과를 거둔 건 사실이지만, 지금 최저점일 때 14만원대까지 가는 걸로 봐서는 이 가격대 이상은, 그러니까 13만원대도 사실은 좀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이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수급은 모든 재료에 우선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계속 사서 투입해가지고 끌어올린다면 올라갈 수는 있어요. 일단 이러면 월요일날, 지금 제 판단은 그래요. 월요일날 또 금요일하고 비슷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 게 제 판단인데 월요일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어제에 의해서 오늘 또 다시 한번 씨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